가장 유명한 게 뭐가 있어? つれづれぐさ 요시다 켄코. 이 요시다 켄코는 원래 중피상군데 원래는 귀족이에요. 귀족 출신의 요시다 켄코가 つれづれぐさ라는 수필집을 씁니다. 이 시대에. 근데 つれづれ란 말은 심심하다, 뭐 이렇게 뭐 지루하다 그런 뜻이라고 해요. 그래서 심심한 때 쓰는 이야기라는 그런 느낌이라고 얘기를 해요. 번역할 때 그렇게 만들죠. 그냥 つれづれぐさ예요. 자, 그걸 제8단 第8단을 제가 꺼내와 봤어요. 자, 어떤 얘기 쓰고 근데 이게 꺼내온 게 조금 그래. 근데 인간의 색욕에 대한 <laughs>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 잠깐 볼까요, 이거는요. 자, 第8단 제8단 つれづれぐさ 제목이에요. 타이틀. 世の人の心惑わすこと. 세상 사람의 心を惑わす는 지금도 있어요. 惑わ를 읽어야 되는 거예요. 혼미하게 만드는 거, 이렇게 혼돈스럽게 만드는 게 있어요. 그게 제목이야. 수필죠. 그렇잖아요. 쓸쓸함에 대해요. 고독에 대해요. 옛날 고독에 대해서는 어떤 양반이 지금 백몇 살이 되셨는데 철학자가 쓸데없는 말을 하고 계시고, 자, 그때 그 책 고독에 대해서는 책도 정말 오래전에 읽은 책인데 좀 얇은 요만한 책이었던 것 같아. 어디 있을지도 모르는데 버렸을까? 동감이 하나도 안 됐던 책이었던 것 같아. 지금 생각하면 어찌됐건 우리 つれづれぐさ의 제8단 세상 사람의 마음을 혼란케 만드는 것에 대한 잠깐 감상해 볼까요? 世の人の心 세상 사람의 마음을 惑わすこと 뭐지 이렇게 현혹시키는 것 아니면 좀 혼란스럽게 만드는 것 볼까요? 현대어역은요. 人の心 사람 마음을 惑わすこと와 이렇게 혼미하게 만드는 현혹시키는 것은 色欲にはしかず란 말이 있어요. 자, 색욕이죠. 色欲. 그 다음에 には 뭐뭐 색욕에는 しかず란 말은 그거만한 게 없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색욕만한 게 없다. 색욕이 아마도 그 제일 최고가 아니겠느냐 뜻이 되는 거예요. 자, 人の心は愚か 이랬는데 사람의 마음은 愚か다, 어리석단 말인 거겠죠. 예, 현대어 볼까요? 色欲ほどのものはない. 색욕 정도 되는 것은 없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뭐죠? 혼란스럽게 만드는 게 색욕이 있다는 얘기인 거야. 아이 신성한 얘기 이런 얘기를 해서 <laughs> 이런 얘기 많이 나와요. 여러분 뭐죠? 그 뭐죠? 뭐야? 콘자쿠 모노가타리 그 헤이안 시대의 그 설화집이 있잖아요. 거기에는 더 심한 것도 엄청 많습니다. 차마 이렇게 얘기하기 어려운 거 혼자서 보는 거. <laughs> 자, 어찌됐건 人の心なん 사람의 마음 자, なんて 사람 마음 따위는 愚かなものだろう. 어리석은 もの 것 だろう일 것이다. 주인 표현인 거니까. 자, 愚かなるものかな. 어리석은 것일 것이다가 되는 거예요. 匂いなどは仮のものなのに. 자, 匂い 향기예요. 여기는 향기 보통은 香り가 좋은 향기, 匂い는 나쁜 냄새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냥 향기를 할까요? 匂いなどは 향기 등은, 냄새 등은 仮のもの. 여러분 카타카나 かな 할 때 카가 가나 할 때 가잖아요. 임시. 仮の 뭐라면 임시의 것 아니면 순간의 것이 되는 거예요. 순간의 것 なる인데도 현대역은 匂いなどは 냄새 등은 향기 등은 一時的なものなのに 일시적인 한순간적인 것인데 しばらく衣装 이샤오제면 이쇼라고 읽어야 돼요. 衣装に 어디 갔어? 焚き物すと知りながら. 자, しばらく 잠시란 뜻이에요. 자, しばらく는 오랫동안 뜻도 있지만 잠시란 뜻도 있으니까 잠시 짧은 순간 衣装に 의상에 옷에 여기 焚き뭐라면 이게 훈자거든요. 우리 훈제할 때 있잖아. 연기를 떼가 냄새를 배게 만드는 거니까 焚き物가 뭐죠? 향기를 내는 뭔가를 태워서 이렇게 뭐죠? 옷에 냄새를 배게 하는 거예요. 焚き物란 말은. 焚き物す까지. 그러니까 우리 향나무, 향이라든가 있잖아요. 그 향이 나는 뭔가를 태워서 그 연기가 이 여성이든 남성이든 옷에 배도록 하는 것을 뭐예요? 이 焚き物す, 焚き物す라는 표현이 쓰는 거예요. 지금이야 그런 게 없지. 그 이 시대는 여러분 향로 아시죠? 향에 넣어서 향로 같은 거 들어봤잖아요. 박물관 이만한 게 있잖아. 이게 뭐예요? 향을 넣어서 냄새가 쭉 풍긴 다음에 방에도 냄새만 나는 게 옷에다 그 향을 뿌려서 옷이 냄새나지 않게 하는 거예요. 페브리즈가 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 갑자기 그런 걸 한 거야. 그러니까 그런 냄새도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잠깐 옷에 그 향기를 배게 한 그것인 것을 知りながら 뭐 알면서도 得ならぬ 여기 다음 문장이니까 여기 볼까요? 匂いだと知りな 그런 향기라고 알면서도 得ながら 무슨 뜻이에요? 素晴らしい 뜻인 거예요. 옛날에 지금 뭐 지금 쓰는 말이 아니니까 멋진 匂い니요. 아주 엄청 좋은 이거죠. とても香りがいい 응? 그런 匂い 향기에는 必ず 반드시 心ときめきするものなり 마음이 지금 ときめきする만 쓰잖아요. 두근거리는 거. する 두근대는 もの 것 なり 이다란 말이 되는 거예요. 자, 匂いを嗅ぐと 향기를 맡으면 必ず 반드시 분명 心が 마음이 ワクワクするものである 마음이 반드시 마음이 두근두근 되는 것이다. 가슴이 마음이 설레는 것이다. 이런 거죠. 우리가 그런 여러 향기 같은 거, 향기 얘기 많잖아요. 옛날에 아주 옛날에 저희 젊었을 때, 젊었을 때는 더 고등학교 때인 것 같아. 아닌가? 저기 뭐가 있냐면 이 뭐죠? 테레비는 커머셜, 일본 우리 한국 방 그 뭐죠? 선전에 TV 선전에서 남자 둘이서 지나가면 내 남자의, 아니 어떤 여자가 지나가면서 내 남자의 딴 남자한테서 내 남자의 향기 난다는 얘기 있었어요. <laughs> 지나가 향수를 뿌리는 향수 선전이었었는데 어쩌다가 아이 죄송. 근데 그런 적으로 우리 향기에 대한 그런 뭐죠? 좋은 향기 맡으면 좋잖아요. 기분 좋을 때. 저도 향수 좋아하는데 샤넬을 좋아하는데 비싸. 그리고 이렇게 두꺼운데 내용은 요만큼밖에 안 들어있어요. <laughs> 그래서 어쨌건 저 향수 좋아합니다. 자, 혹시 저를 아시는 분 있으면 향수, 그죠? 샤넬 향수 해서 사주세요. 자, <laughs> 죄송합니다. 하여튼 이런 그 뭐죠? つれづれぐさ의 수필 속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야. 아, 향수에 대해서 그런 거에 색욕을 느낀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래서 久米の仙人が. 자, 구메의 선인이니까 신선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구메가 사람 이름 쓰면 된다? 사람 이름이었나? 아니면 그 지역인지 그 선인 있는, 신선이 있는 거예요. 物洗う女の萩の白きを見て. 物洗う 어떤 것을 洗う 씻는 거죠. 세자예요. 女の 이게 지금 하기라고 써있지만 지금은 스네예요. 자, 정강이거든요. 여성의 정강이가 白きを見て 하얀 것을 白いのを見て 하얀 것. 그러니까 이 久米の仙人은 누구냐면 이 신선이 된 거야. 이 자식이 이 수도를 해서 그래서 하늘을 날아다니는 재능이 있는 거예요. <laughs> 하늘을 딱 날아다니까 여기서 날아 저리 근데 어느 날은 하늘 날아다가 땅을 퍼죠. 근데 이 냇가에서 어떤 여성이 기모노를 올리고 여기 하얀 정강이 있잖아요. 그걸 보이고 거기를 닦고 있는 거야. 이렇게 씻고 있는 거야. 그 모습을 보고서 어떻게 했냐면 血を失い剣は. 자, 血 통이에요. 근데 이건 신통력을 말하는 거야. 하늘을 날아다니는 신통력을 失い剣は失う 잃어버리다는 뜻이죠. 失ったのは失った理由は 그쵸? 이 剣이란 말은 이 하카타뱅에서 뭐뭐 때문에 아, 今日は寒いけん 오늘 추우니까 이런 식으로 얘기하거든요. 저는 사투리 안 배웠는데 우리 친구들이 <laughs> 근데 그러니까 어디 갔어? 신통력을 잃어버린 것은 잃어버린 이유는 まことに 실로 手足肌 손발 肌 이 부자인데 피부인데 肌예요 피부. 자, 현대어 볼까요? 川で洗濯をしている女の 강에서 세탁을 하고 있는 여성의 여자의 白いすねを見て 하얀 정강이를 보고 人力 드릴게요. 이건 이게 좀 틀려요. 저도 가끔 틀리는데 人力を失ったというのは 신통력을 잃어버렸다고 하는 것은 本当に 정말로 手足肌 손발 피부 자, 화면 한번 볼게요. 다행이다. 이 색깔을 이렇게 한 게 확실히 글자를 검정색에 하는 것보다 확실히 이 포커스를 잘 맞추네요. 다행입니다. 자, などの清らに 어디 갔어? 濃い油付き足らんわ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앞에 뭐였지? 아, 피부. 자, 肌などの 피부 등의 清らに, 清らに 맑고 청자잖아요. 이거는 아름답다는 뜻인 거야. 美しい. 응? 아름다움에다가 아름답고 濃い油, 濃い, 濃い를 말 비잖아. 비만 살찌나 지금 살쪄서 포동포동. 그 다음에 油 기름이죠. 기름기가 付き足らんわ. 자, 油づく란 말이 되는 거죠. 동사가 油づく. 그러니까 지방이 뭐죠? 지방이 오른 <laughs> 이거 만드는데, 자, 하여튼 지방이 오른 것은 그런 모습인 것은 되는 거예요. 현대어로 좀 볼까요? 그 피부 など가 등이 美しく 아름답고 肥えて脂肪で 아주 살이 포동포동 쳐서 脂肪で 지방으로 ふっくらしているふっくらしていてふっくら스는 이게 부풀어 오는 게 ふっくら스를 하는 건데 이제 포동포동하는 뜻이 되는 거예요. 포동포동해서 이때까지. 그 다음에 つややかなのはつややか다는 뭐예요? 이렇게 뭐죠? 반질반질하다 아니면 윤기가 나다 뜻인 거예요. 아, 여기를 안 봐야 돼. 자, 外の色ならねば. 자, 어디 있어? さもあらんかし라고 되어 있어요. 이건 좀 어려워. 이걸 배워야 된 말인 거예요. さもあらんかし 같은 말은. 자, 요새는 그나마 좋아져서 옛날에 사전을 그 뭐죠? 공문법 사전. 아, 생각해보니까 이런 것도 있어. 고문연구법, 고전문학연구법, 저는 문어사전도 하나 있어요. 근데 이런 걸 보고 하나 다 이렇게 분석을 해야 돼요. 문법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있다는 거. 자, 근데 지금 뭐예요? 저 책 말고도 인터넷에서 그 대목을 치면 어느 정도는 찾을 수 있습니다. 근데 한국어 해석을 하려고 하면 그때부터 머리가 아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문을 현대 일본어로 옮기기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그거를 한국어로 가자면 그때부터 이제 우리 한국 연구자는 머리가 깨지는 거예요. 아, 어쨌든 나중에 얘기 드리고, 어쨌건 이 뜻이 어떠냐면 현대영어 봅시다. 어디 갔어? 他の色とは違い 다른 색과는 다른, 뭐가 다른 색깔 했더니 여성의 기모노를 올린 정강이 하얀 색깔 피부. そのようなこともあるだろうと思う. 그러한 ことも 일도 그러한 것도 あるだろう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다. 그런 일도 충분히 있을 만한 일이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요시다 켄코 이 수필이 徒然草 속의 하나의 대목입니다. 자, 감상은 뭐 여러분 하세요. 오랜 시간 들여 감상하면 좀 더 이렇게 분해하고 어떤 뜻인가 좀 음미하고 하면 더 좋을 텐데, 어찌됐건.